안녕하세요. 지구과학의 이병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6강 지질구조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 지질구조의 첫 번째 시간으로서, 그죠? 자, 판구조론과 이렇게 묶어서 배웠어요. 판과 판이 멀어진다, 발산. 판과 판이 모인다, 수렴. 판과 판이 스친다, 보존적 경계. 자, 따라서 각각의 판의 경계에서 힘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생겼던 지질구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우는 건 어떤 거냐면, 자, 이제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 부정합과 관입 쪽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자, 먼저 우리 부정합부터 한번 출발해 볼게요. 부정합, 부정합. 자, 우리가 이제 지표면에서 뭘 보게 되냐면, 자, 어떤 계곡 같은 데를 가시게 되면 지층이 쌓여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중에 우리는 특히 누구를 볼 거냐면 퇴적암을 좀 볼 거예요. 퇴적암. 자, 선생님 좀 그림을 그립니다. 제가 이걸 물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퇴적암이라고 하는 건 물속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거의 대부분이. 자, 그러다 보니까 수성암이라는 별명을 갖는다 그랬었죠. 자, 그렇다면 흐르는 물에 의해서 퇴적물들이 운반되어 올 거예요. 와글와글, 우글우글. 자, 그러면서 이제 물속에 쌓이게 되는 거죠. 쌓였다. 자, 이제 처음에 쌓였을 때는 좀 높게 쌓이는 친구도 있고 낮게 쌓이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 중력이라고 하는 힘이 있잖아요. 중력, 그래비티. 이 중력이라는 힘에 의해서 높은 곳이 낮은 곳으로 미끄러져 내려올 겁니다. 낮은 곳은 그래서 높아지게 되고 높은 곳은 낮아져서 대부분 물속에 쌓였을 때 어떻게 쌓이냐면 물과 나란하게 이렇게 쌓일 거예요. 그죠? 기억나시죠? 이런 걸 이제 층리라고 불렀을 겁니다. 됐죠? 자, 근데 퇴적물들이 퇴적되는 동안에 시간이 흐르잖아요. 시간이 흐르고 또 어떤 암석이 부서졌냐에 따라서, 야, 나는 좀 철이 많어. 아, 나는 좀 마그네슘이 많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층의 색깔들이 약간씩은 달라지게 돼요. 눈으로 보셨을 때 구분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쨌든 A라는 지층이 쌓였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됐죠? A. 자, 그 다음 A가 있는 곳은 어디냐면 물속입니다. 어떤 곳? 얕은 곳. 자, 얕은 곳에 쌓여있는 거죠. 얕은 곳에 있다 보니까 뭐가 생긴다? 퇴적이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A가 얕은 곳에 있어요. 물속에. 그 다음 또 시간이 흐르면서 또다시 다른 퇴적물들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A 위에 이렇게 B가 쌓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A라는 퇴적암과 B라는 퇴적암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것들이. 그지? 자, 시간적인 어떤 단절 없이 차곡차곡 쌓인 거죠. 그죠? 자, 이랬을 때 우리는 A와 B의 관계를 단정하게 깔끔하게 합쳐졌다 해서 정합이라고 부릅시다. 자, 이해되시죠? 퇴적의 중단 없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쌓인 관계 정합이라 그럴 거고, A와 B의 경계면을 정합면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A, B 퇴적물들이 이렇게 얕은 곳에만 계속 있는 건 아니고요. 간혹가다 이것들이 이렇게 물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올라가는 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융기라고 부를 거예요. 융기. 자, 융기. 자, 그럼 이제 어떤 때 이런 일이 생기냐면, 자, 우리가 운동 두 가지를 배울 건데, 첫 번째가 조류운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조류운동. 자, 조류운동은 어떤 거냐면, 지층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운동을 조류운동이라고 불러요. 지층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운동.
자, 우리가 사는 지표면에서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풍화 침식이 생길 거예요. 풍화 침식. 자, 그럼 어떤 지역에서 풍화 침식이 활발하다. 풍화되고 침식되는 게 되게 되게 활발하다. 그럼 풍화 침식 결과 어떻게 되냐면 그 지역은 지층들이 깎여 나가다 보니까 좀 가벼워질 거예요. 가벼워진다. 자, 가벼워지는 지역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지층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좀 어렵죠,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 위에 배가 떠 있는데 배에 이제 승객들이 타는 거죠. 자, 승객들이 예를 들어서 뭐 500명이 있었다. 근데 이제 배가 어떤 항구에 도착을 했고요. 승객들이 내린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승객들이 다 내렸다. 그럼 배가 가벼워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배가 어떨까? 그쵸? 물속에 잠긴 부분이 있었지만 가벼워지면 살짝 위로 올라올 수 있죠. 그래요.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어떠한 지역의 지층도 풍화 침식을 받게 되면 좀 가벼워지게 되죠. 그럼 지층이 어떻게 된다? 융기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어떤 풍화 침식된 퇴적물들이 막 쌓이는 지역도 있을 거야. 엄청나게. 퇴적물이 다른 지역보다 어마어마하게 막 쌓인다. 퇴적물들이 쌓여요. 자, 그러면 이런 지역은 어떻게 되죠? 승객들이 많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무거워지게 되면서 이 녀석은 어떻게 될까? 가라앉는다. 이런 얘기죠. 이건 예를 든 거고. 그래서 이제 조류운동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바다였던 지층이 육지가 되기도 하고 육지였던 지층이 바다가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넓은 지역에 걸쳐서 지층이 융기하거나 침강하면서 육지였던 게 바다가 되기도 하고 바다였던 게 육지가 되기도 하는 그러한 운동을 우리는 조류운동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조류운동 이해되시겠죠? 그죠? 바다가 육지가 됐다, 육지가 바다가 됐다. 이런 얘기예요. 긴 시간에 걸쳐서. 하실 수 있죠? 오케이. 자, 이제 조류운동과 약간 또 다른 운동이 있는데 요거 조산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조산운동. 자, 조산운동은 어떤 거냐면 말 그대로 산맥을 만드는 운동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산맥. 그래서 조산운동은 우리가 판구조론에서 배웠는데 우리 판구조론에서 수렴형 경계 배웠잖아요. 수렴형 경계에서 지층들이 모이다가 꽝, 꽝, 꽝 횡압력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구겨지잖아요. 습곡. 자, 이렇게 습곡이 되면서 이렇게 습곡된 산맥을 만들 때 이런 걸 우리는 뭐라 한다? 조산운동이라고 부르게 돼요. 자, 따라서 자, 지층의 운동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거죠. 조류과 조산. 되셨죠? 자, 이제 우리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적물들이 물속에서 차곡차곡 쌓였다. 이때의 관계를 정압이라고 하자. 자, 그런데 이제 어느 지역에서 보니까 이 물속에 있던 지층들이 융기를 하는 거야. 융기, 융기. 자, 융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A와 B가 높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온 거죠. A와 B가 높은 곳이다. 자, 그러니까 전과는 달리 어떻게 돼? 물 위에 있는 거죠. 물 위에 있는 거. 높은 곳에 있다. 자, 그럼 높은 곳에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죠? 얕은 곳에서는 퇴적이 있었어요. 쌓이는 거죠. 얕은 곳에 있으니까 쌓임이 있었는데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면 퇴적이 더 이상 그러죠. 없죠. 됐죠. 그죠? 얕은 곳으로는 퇴적물이 모이겠지만 높은 곳은 퇴적이 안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럼 높은 곳에는 뭐가 생깁니까? 라고 묻게 되면 풍화와 침식이 활발한 거죠.
선생님 잘 모르겠지만 아마 사회적인 지위가 높으신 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좀 높은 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낮은 곳에 있을 때와 좀 다르잖아. 위치들이 좀 다르게 되면 사람이 하는 행동도 달라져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얘기들이야. 높은 곳은 풍화 침식이 활발한 거예요. 더 이상 퇴적은 되지 않는다. 더 이상 퇴적이 되고 싶었지만 퇴적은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퇴적이 중단되는 거야. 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그래요. B의 윗부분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 깎여 나갈 거예요. 자, 풍화 침식 결과. 풍화되고 침식이 됐다. 풍화되고 침식이 되면서 깎여 나가고 이 B에 부서진 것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요 침식면 위에 이렇게 쌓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자, 이런 과정에서 이 녀석이 다시 어떻게 되냐면 시간이 흘러서 아래로 가라앉았대요. 가라앉는 걸 우리 뭐라 그런다? 침강이라고 부르면 되겠다. 침강. 자, 그러면 다시 A와 B가 어디로 왔냐면 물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자, A는 그대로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B는 이렇게 부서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 요 침식면 위에는 부서진 B들이 있는 거죠. 부서진 B들이. 부서진 B들이 있는 거야. 부서진 B. 부서진 B가 있다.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지? 그리고 이 녀석들이 있는 곳을 보니까 다시 어떻게 돼요? 얕은 곳이죠, 또. 자, 지금 제자리에서 움직이면서 약간 옆으로 뺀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간만에 이제 퇴적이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얕은 곳이니까 퇴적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육지에서 또 풍화 침식이 생겼고, 그 외에 새로운 것들, C가 이렇게 쌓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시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보냐면, 아까 A와 B와의 관계와 B와 C와의 관계는, 그죠? 뭔가 좀 다르잖아요. 그죠? 다르죠? 응. A와 B의 관계를 우리는 뭐라 그랬어? 정합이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BC 관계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거 좀 다르잖아요. 그죠? 자, 한동안 퇴적이 중단이 되고 풍화 침식이 된 이후에 가라앉은 다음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개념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B와 C와의 관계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부정합이라고 부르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으시죠? 부정합. 자, 그럼 부정합이라고 하는 건 어떤 과정이 생겨야 되냐면 얕은 곳에 있던, 물속에 있던 퇴적 물들이 물 위로 이렇게 옮기를 했다가 됐죠. 그죠? 그 다음 풍화 침식을 겪고 다시 가라앉고 그 위에 새로운 게 쌓여야 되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래서 그런 부정합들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된다? 첫 번째, 물속에 있던 것들 융기를 해야 되고, 그 다음 뭐가 생겨야 돼? 풍화침식, 풍침이라고 적을게요. 풍화침식을 거쳐야 되고, 그리고 가라앉아, 침강. 그 이후에 다시 퇴적이 돼야만이 바로 어떻습니까? 두 관계가 부정합이 되는 거죠. 개념 이해되시죠? 그죠? 기존에 있던 B와 새로 퇴적된 C의 관계가 부정합 관계가 되는 거고, 이때 이러한 면을 우리 무슨 면이라고 부른다? 그렇지. 부정합 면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이런 면들을 우리 무슨 면이라고 부른다? 부정합 면이라고 하자. 부정합 면.
자, 어렵지 않으시죠? 부정합면. 자, 이렇게 부정합면이라고 하는 것들은 뭘 가지고 만들어진다? 오케이. 퇴적이 중단됐고 풍화 침식이 있는 관계를 우리는 부정합 관계라고 부르고 이런 면이 부정합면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부정합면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엄청나게 긴 시간이 있어야만 긴 시간 동안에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부정합면을 경계로 B의 지층과 C의 지층은 시대, 나이 차이가 되게 크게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부정합면을 가지고 뭘 나누냐면 지질 시대를 갖다가 구분하는 기준으로 삼아요. 지질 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으로 삼을 수가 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잊지 말으실 건 요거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A, B가 만약 고생대였다면 C 같은 경우는 뭐가 된다? 그건 중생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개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이 우리 간혹가다 지층이 역전되는 여부가 있어요. 역전. 자, 지층의 역전 여부 기억나시죠? 자, 지층의 역전 여부를 판단하고 싶다. 우리가 지진한강에서 배웠던 것 같은데 첫 번째 퇴적 구조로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퇴적 구조. 퇴적 구조는 뭐가 있었지? 그래, 점이층리, 연흔, 건열 사층리 같은 것들. 이런 퇴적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역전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고요. 됐죠, 그죠? 또는 역전이 지난 강의 우리 지질구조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건데 예를 들어서 횡하습곡 같은 경우도 역전이 잘 되는 거고, 어떤 이렇게 역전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 그걸 우리는 퇴적 구조로 잡았던 거잖아. 그런데 부정합 역시도 바로 역전됐나 아니냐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퇴적구조 이외에 이 부정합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알 수가 있다. 그럼 부정합을 가지고 어떻게 역전 여부를 판단합니까? 라고 묻게 되면 이게 부정합면이잖아. 그죠? 부정합면. 그 위에 있는 게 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바로 이 부서진 암석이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요 면을 경계로 위는 C의 지층이잖아. 그런데 요 밑에 있는 C 밑에 있는 아래에 있는 기저에 있는 요 녀석들은 뭐예요? C가 아니죠. B가 부서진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 C 아래에 있는 이 B의 부서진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저역암이라고 표현할 거야. 기저역암. 자, 기저역암은 여기서 누구다? B예요, B. C가 아니라. 비록 C 속에 있지만 C가 아니라 누구다? B다 이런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부정합면과 기저역암의 관계를 가지고 바로 지층의 역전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판단합니까 했을 때 부정합면 위에 누가 있다? 기저역암이 있다. 부정합면 위에 기저역암이 있다. 자, 따라서 부정합면 위에 누가 있다고요? 기저역암이 있다. 부정합면 위에 기저역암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예를 들어 이게 부정합면이었다. 위에 기저역암이 있다. 이건 무슨 구조? 정상적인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부정합면이 있고 그 아래에 기저역암이 있었다면 이때의 지층은 역전된 지층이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다시 한번 볼게요. 부정합면 위에 누가 있다? 기저역암이 있다. 그래서 부정합면 위에 기저역암이 있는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가 되는 거고, 조심할 건 이때 이 기저역암은 비록 C 영역 안에 있지만 C가 아니라 누구다? B가 부서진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부정합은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 가지를 묻게 돼요. 여러 가지. 그래서 하나하나를 좀 더 정리를 하셔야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 지층이 이렇게 이제 움직입니다. 움직였는데, 자, 이제 문제는 뭐가 되냐면, 현재 보게 되면 어떻게 됐죠? 요 부정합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자, 한 번의 융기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침식과 풍화가 있었었고, 또 한 번에 침강이 있고, 그 이제 이렇게 퇴적이 된 거잖아. 자, 결국 부정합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융기 한 번이 있었고요. 그죠? 침강 한 번이 있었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C가 퇴적된 상태인데, C는 지금 어디 있을까? 바닷속에 있어요. 바닷속에. 물속에. 자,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요 부정합 수를 가지고, 부정합의 개수를 가지고, 부정합면의 개수를 가지고 지층이 몇 번 융기했는지 침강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살짝 같이 좀 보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부정합 수가 되는 거죠. 부정합 면수. 자, 부정합 수가 있었다. 개념 이해되시죠? 자, 이랬을 때 부정합수가 하나라면 융기도 한 번, 침강도 몇 번 있었다? 한 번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 융기. 그래서 부정합수는 결국 뭘 알려준다? 융기한 횟수를 알려주고 침강 횟수를 알려준다, 이런 뜻이 됩니다. 쉽네요. 쉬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그죠? 어떨 때? 바다 밑에 있을 때, 물 밑에 있을 때. 물 밑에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물 밑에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한테 시험 문제가 나올 일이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지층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뭐 잠수해서 물 밑에 있는 지층을 볼 건 아니잖아. 그죠? 자, 그래서 이 녀석이 또 한 번 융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될까? 그렇죠. 전체가 올라왔으니까 C가 이제는 육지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어떤 환경인 경우에 육지 환경인 경우가 이게 이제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육지 환경인 경우는 어떻게 돼 있다? 이 전체가 다시 뭐가 됐다? 육지가 됐다는 얘기야, C가. C가 물 위로 올라왔다는 얘기죠. 쭉 전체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때 융기 횟수가 부정합수보다 한 번이 더 많아요. 자, 무슨 말일까? 다시 한번. 융기 하나, 침강 하나. 다시 융기한 거잖아. 근데 부정합수는 몇 개? 하나니까. 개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육지 환경인 경우에 선생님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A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B가 있어요. 그 위에 누가 있어? C가 있고, 자, 이 전체 지층이 뭐였다? 이렇게 나무도 자라고 육지였다. 육지 환경이라면 됐죠? 융기가 몇 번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죠? 그럼 부정합면의 수는, 부정합수는 몇 개? 하나. 요거 하나잖아. 하지만 융기는 몇 번입니까? 했을 때 이 C가 마지막으로 육지가 되는 거잖아. 한 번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자, 융기의 수가 부정합수보다 한 번이 더 많다. 이게 이제 우리 시험 문제에 엄청 잘 나오는 것들이죠. 이 마지막 한 번이 바로 뭐가 된다? 육지가 되기 위한 융기다라는 거죠. 맨 위에 있는 지층이.
자, 그래서 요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다른 건 필요 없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이러한 부정합면이 있는 지층을 가지고 지층이 몇 번 융기했고 침강했는지를 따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한테 나오는 건 뭐라고요? 그렇죠. 육지 환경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A, B, C가 있는데 육지야. 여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지표 육지야. 그랬을 때 부정합면 수가 몇 개? 하나잖아. 하지만 융기는 몇 번이라고 물으면 한 번이 더 많은 거야. 두 번. 자, 그래서 부정합 수는 융기 수보다 몇 번이 많다? 한 번이 더 많다. 이 마지막 한 번이 육지가 되기 위한 융기였다라는 게 이게 핵심인 거예요. 자, 정리하실 수 있겠죠, 그죠? 자, 결국 부정합이라는 건 융기, 침식, 침강이 있는 건데, 됐죠? 침강되는 물속에 원래 있어야 되는 건데, 걔가 다시 육지가 됐다는 건 마지막에 한 번 더 융기가 됐다는 얘기예요. 라스트 융기. 육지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시험 문제는 이렇게 육지 환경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늘 부정합 횟수는 됐죠? 부정합 횟수는 됐지, 그지? 이렇게 융기 횟수보다 한 번이 적다. 융기 횟수가 부정합수보다 한 번이 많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돼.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부정합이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각도에서 묻게 돼요. 자, 퇴적 환경의 변화가 생겼다는 얘기죠. 얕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다시 얕은 곳으로, 또 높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개념 이해되시죠? 그래서 물속에 있던 게 물 위, 다시 물속, 또 물. 이렇게 여러분이 한번 그려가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부정합은 이렇게 우리한테 역전 여부도 알려주게 되고 지층의 어떤 움직임도 알려주게 되고 또한 지질세를 구분하는 기준으로 삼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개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 이 부정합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몇 개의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현재 이 부정합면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X방향으로. 그런데 부정합면 아래에 있는 지층을 보게 되니까 어떻죠? 부정합과 나란하게 돼 있죠. 평행하게 돼 있죠. 자, 오케이. 이렇게 부정합면과 아래에 있는 지층들의 관계를 따져보는 거야. 자, 그래서 부정합면 밑에 있는 것들이 부정합면과 나란했다면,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그냥 여기다. 이러한 부정합을 뭐라 할 거냐면 평행 부정합이라고 부를 거야. 평행 부정합. 자, 이해되시겠죠? 평행부정합. 자, 그럼 평행부정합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지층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온 거죠. 바다 밑에 있던 땅이 육지가 되고 다시 바다가 됐다. 혹시 무슨 운동인가 기억나세요? <laughs> 그래요. 됐죠? 그죠? 조류운동. 자, 그래서 평행부정합은 무슨 운동? 조류운동 결과 만들어져요. 라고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분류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슨 운동인 것까지 꼭 기억을 해 두실 것. 조류운동. 개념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이제 뭐가 있냐면, 요 부정합 면과 아래에 있는 지층이 이렇게 기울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기울어지는 경우. 자, 이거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물속에 있던 지층이 물 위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횡압력을 받고 구겨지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야.
태님 이해되시죠? 구겨졌다 올라가서 깎이고 다시 들어오는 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부정압면과 아래에 있는 지층이 나란할 수가 없는 거야. 왜? 나갈 때 이미 경사진 상태로 나가는 거죠. 구겨져서. 그리고 깎여 나갔으니까. 자, 그런 부정압을 우리는 경사부정압이라고 불러요. 경사부정압. 경사부정압은 부정압면과 그렇죠. 아래에 있는 지층이 경사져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경사부정압은 무슨 운동이죠? 그렇죠. 횡압력을 받았기 때문에 조산운동 결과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개념 이해되시죠? 그죠? 조산운동. 물론 올라가서 육지도 됐지만 이 조산운동 개념이 중요한 거죠. 경사부정압은 조산운동을 겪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 부정압면과 아래에 있는 지층의 그 관계를 가지고 평행과 경사로 나누게 되고, 평행은 조류, 경사는 조산운동이다. 자, 이제 간혹가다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로 아시면 되는데, 이렇게 부정압면 아래에 있는 지층들이 퇴적암이잖아요. 그죠? 퇴적암. 근데 간혹 가다가 퇴적암이 아니라 아래 뭐야? 화성암이나 화성암. 마그마가 식은 것도 있잖아요. 그죠? 또는 변성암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화성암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꼭 물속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있었다. 그 밑에 누가 있었다? 화성암이 있었다. 심성암이. 근데 이 지역이 다 깎여 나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지역이 바다 밑으로 들어가고 그 위에 새로운 게 쌓이고 올라올 수 있잖아. 그죠? 자, 이런 경우도 있어. 되게 되게 어렵게 만들어지는 거. 자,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난정압이라 그래. 난정압. 자, 난정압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 난정압은 부정압면과 아래에 있는 지층들이 나란한지 또는 경사졌는지 읽기가 어려워요. 왜? 화성암 같은 경우는 층리가 거의 없잖아. 변성암도 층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죠? 이게 나란한지를 읽을 수가 없는 거죠. 좀 곤란하죠? 이런 걸 난정압이라고 부른다. 난정압은 자, 부정압면 밑에 있는 게 바로 누구다? 화성암. 퇴적암이 아닌 화성암 혹은 변성암이 있었을 때는 난정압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는 부정압을 갖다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다. 됐죠? 자, 좀 부정압은 좀 어려웠지만 뭐 내용 하실 수 있겠죠? 실제로 가장 쉬운 문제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이제 마지막 관입과 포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입과 포획. 자, 이제 관입과 포획은 어떤 걸까라고 하는 것들이죠. 관입과 포획인데, 자, 관입과 포획이다. 자, 우리가 이제 지층을 보게 되면 항상 퇴적암만 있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 누가 있다? 화성암이 있을 거, 화성암. 자, 화성암이 있었는데, 자, 화성암이라는 말이 좀 어려워요. 이 화성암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건 두 말의 합성어죠. 화산암과 그래, 심성암의 합성어다. 자, 화성활동은 마그마가 일으키는 활동이 화성활동. 그런데 마그마가 지표로 나오면 화산활동. 마그마가 지하에서 암석을 녹으면 심성활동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따라서 화산활동과 심성활동 결과 만들어진 암석, 화성암이라고 정의하는 거죠. 되셨죠? 그죠? 자, 이때 화산암과 심성암이 있었다. 화산암은 마그마가 지표, 심성암 마그마가 지하에서.
자, 그래서 화산암을 좀 별명은 뭐라고 부르냐면 분출암이라고 불러요. 분출암. 마그마가 지표로 분출했다 이런 뜻이고요. 이 심성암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게 관입암이라는 별명을 가져. 관입. 자, 마그마가 지하에서 다른 암석을 관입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관입암 이꼴 뭐가 된다? 심성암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좀 어렵지만 여기까지. 자, 관입암이 뭐라고요? 심성암. 관성. 관입암이 심성암이다. 관입암은 마그마가 지하에서 다른 암석을 녹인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자, 여기서 뭘 따질 거냐면, 자, 관입과 포획이라고 돼 있을 거야. 그죠? 관입과 포획이 있었다. 자, 그럼 한번 지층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A라는 지층이 있었었고요. 그 위에 B라는 지층이 이렇게 있다. 자, 이렇게. 자, A하고 B는 뭐냐? 퇴적암이에요. 자, 근데 이 지역에서 뭐가 생겼냐면, 저는 되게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 앵그리. 그래서 다 녹여버릴 거예요. <laughs> 앵그리. 화성암이 생기는 거야, 화성암이. 그리고 이 녀석이 지하에서 이렇게 암석들을 녹이는 거야. A와 B를. 그리고 얘가 식어 굳어서 뭐가 됐다? 화성암이 됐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이 녀석을 갖다 우리가 C라고 했고, 요 C가 바로 뭐가 된다? 얘가 관입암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마그마가 다른 것들을 녹였잖아요. 자, 여기까지 문제 없으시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제 순서가 다시는 어떤 거냐면 A라는 지층이 있었고 B라는 지층이 있었고 그 이후에 마그마가 생겨서 마그마가 A, B를 녹이고 됐죠? 그지? 그 다음에 마그마가 식어서 관입암이 됐다 이런 뜻일 거야. 자, 지하 깊은 데서 천천히 식었으니까, 그죠? 이건 뭐 조립질의 암석일 겁니다. 어쨌든 이런 걸 이제 우리가 관입암이라고 부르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관입암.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마그마가 관입하면서 지층의 변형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조심할 건 이제 어떤 거냐면, 그럼 C가 A, B를 관입을 했어요. 자, 근데 보니까 이쪽에 원래 A였었지만 지금은 녹아서 뭐가 됐다? 제가 C가 됐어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쪽에 있는 것들은 원래는 B였었죠? 근데 지금은 녹아서 뭐가 됐다? C가 됐다. 이런 얘기일 거야. 자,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A였었고 여기는 B였었지만 마그마가 녹아서 뭐야? 현재는 C가 됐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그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면 될까? 좀 말이 되나 모르겠는데, 그지? 우리 일제시대라고 있었어요. 일제시대, 그죠? 일제시대. 자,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뭐 침략을 했고 뭐 그랬던 시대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어떤 백성들은 뭐 인정하죠, 그죠? 그거 살아왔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아마 우리의 멋진, 됐죠, 그지? 어떤 독립투사분들 같은 경우는 정신력 같은 게 되게 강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처럼 이렇게 비겁하게 거기서 그런 게 아니라, 자, 대한의 독립을 위해 막 싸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 이 A 지역이 어때요? 바로 C에 의해서 녹았지만 요 A 중에 일부는 아주 강하신 분이 있는 거예요. 암석 중에, 암석은 광물로 모인 거니까, 그지? 그래서 나는 비록 A지만 아주 강해, 녹는 온도가. 나는 그래서 C한테 녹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분은 안 녹으신 거예요.
이 지층은. 자, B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었어요. B 역시. 그지? 자, 다른 친구들은 다 녹았지만 나는 끝까지 견딜 거야. 참아낼 거야. 됐지, 그지? 그러면서 안 녹으신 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C 속에 이렇게 갇혀 있는 거야. 뭐로요? 그렇죠. 포로로. 자, 이런 걸 우리 뭐라 그런다? 포획암이라고 부르자. 이런 얘기예요. 됐죠? 포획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게 전체적으로 C예요. 하지만 그 속에 이렇게 A, B가 어떻게 돼? 포로로 잡혀 있죠. 그걸 우리는 포획암이라고 부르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마그마가 다른 암석을 관입할 때 이렇게 좀 정신력이 강한, 녹는 점이 높은 그러한 암석의 일부는 녹지 않고 포로로 갇힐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포획암이라고 부르자. 자, 관입암은 심성암이었었고 포획암은 포로가 된 암석을 얘기한다. 이런 얘기죠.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런 얘기인데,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자, 우리가 이 부분을 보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봤을 때, 자, 요 관입된 암석과, 관입한 암석과 포로가 된 암석을 딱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읽을 수 있냐면, 지층의 생성 순서를 읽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죠? 그럼 A하고 C하고 누가 먼저예요? 라고 묻게 되면, 누가 먼저 있었던 암석입니까? 그렇죠. A가 먼저 있었던 거죠. 왜? 이 관입은 C가 마지막에 녹인 거니까. 자, B하고 C 누가 먼저 있었던 거죠? 그렇죠. B가 먼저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관입과 포획 관계를 판단할 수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지층의 생성 순서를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넓게 자리 잡고, 그지? 관입암이 되는 거죠. 요 속에 일부가 이렇게 갇혀 있는 거 포획암이 된다. 그럼 정리할 수 있겠다. 그죠? 자, 관입암. 자, 관입암은 심성암인데 관입암 속에는 뭐가 들어있다? 포획암이 들어있다. 그러면 포획암과 관입암의 관계에서 우리가 생성 순서를 읽을 수가 있다. 꼭 기억할 건 포획암이 관입암보다. 자, 포획암이 관입암보다. 말이 어렵네. 그죠? 어떻게 됐다? 그렇죠. 먼저 생성됐다. 요게 이제 우리가 핵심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지질 단면도가 주어질 겁니다. 그때 우리는 관입과 포획의 관계를 알아야만 지층의 생성 순서를 읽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좀 어려웠지만 이해되시죠? 자, 일단 관입암은 뭐라고요? 그렇죠. 심성암이 되는 거고. 자, 다 녹이고 비록 자기의 영토로 만들었지만, 자, 기존에 있던 암석 중에서 열에 강한 것들이 있잖아. 그죠? 그럼 그런 것들은 뭐가 되죠? 포획암이 된다. 그럼 우리는 관입과 포획 관계를 읽으면서 누가 먼저 생긴 걸 알 수 있다? 포획암이. 그래서 지층의 생성 순서를 읽을 때 이렇게 바로 관입된, 포획된 변형 구조를 통해서 우리가 지층의 생성 순서를 읽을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먼저 배웠던 건 부정합이잖아요. 그죠? 부정합은. 자, 지층이 올라가고 깎이고 가라앉고 물속에, 그죠? 다시 올라오고 뭐 이런 과정들. 이렇게 지각 운동을 통해서 퇴적물들이 쌓이다 보면 이렇게 바로 부정합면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부정합면을 통해서 우리는 지질시대를 구분할 수가 있게 되고, 지층의 역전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고, 지층이 얼마만큼 융기했는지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하는 것들이죠.
자, 되셨죠? 오케이. 자, 그래서 지질구조의 두 번째 시간에는 좀 뭐랄까 시험 문제 너무 빈번하게 빈출되는 부정합과 관입에 대한 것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들은 쭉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내용을 쭉 풀어보시게 되면 아마 쉽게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저희가 지질구조까지 정리를 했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가 들어갈 건, 자, 지구의 역사를 우리가 따지는 방법들이죠. 그 지구 역사. 자, 지구 역사를 어떻게 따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표면에 있는 지층과 화석들을 연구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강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강에 건강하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